지금 이 순간 당신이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영화.
한 번 봐도 다시 봐도 매력이 샘솟는 영화.
소장가치 있는 영화를
취향대로 골라드립니다.
한 가지 주제, 두 가지 시선, 백업 무비. 안녕하세요, 오상진입니다.
씨네21 편집장 주성철입니다.
네, 백업 무비를 통해서 저와 주 편집장님 벌써 한 10회 이상 영화를 소개했습니다.
그렇네요. 네.
제가 편집장님의 사회적 지위를 고려해서 이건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요. 신작 소개만 하면 제 쪽의 매출액이 크게 많이 올랐다, 이런 얘기가 들리고 있어요.
제가 알고 있는 정보는 좀 다릅니다. 네. 제가 소개하는 영화들이 조금 더 높다.
예.
네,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좀 더 신뢰감이 간다.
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들었어요. 네.
좀 정확한 정보를 주세요. <laughs> 저는 제 주변 사람들이 <laughs> 많이 참고했거든요. 아무튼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서 영화 선택의 폭이 많이 넓어졌다, 뭐 이런 얘기가 자주 들려서 개인적으로 정말 보람이 있습니다.
네. 네.
방송에 대한 어떤 반응이 좀 들려오던가요, 편집장님한테?
네, 그 두 사람의 케미가 잘 살아나는 것 같다. 재밌다.
마음에 없는 소리를 하면 헛웃음이 나온다고 하는데. <laughs> 자, 오늘 진정한 챔피언이 가려질 예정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주제 때문이죠. 바로 챔피언 결정전 80대 철심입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오늘의 백업 무비는 팔심으로 무장한 마동석의 영화 챔피언입니다. 팔씨름 세계 챔피언을 꿈꾸는 한 남자의 고군분투를 그리고 있는 영화인데요. 치열한 스포츠 정신과 가족애를 한 번에 느낄 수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네.
무엇보다 한층 bulk up된 이 마동석 배우의 팔심을 느껴볼 수 있는 그런 작품이죠.
네, 편집장님이 팔심으로 승부를 보겠다면 저는 철심으로 한번 운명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오늘의 백업 무비, 바로 철심으로 무장한 로봇 파이터들의 세계 리얼 스토리입니다. 자, 이 영화는 전직 복싱 챔피언이었던 아버지와 아들이 함께 로봇 복싱 대회에 출전한 이야기인데요. 스포츠와 가족 영화라는 혼합 장르 이외에도 SF적인 볼거리까지 등장하는 뭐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그런 영화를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럼 제가 먼저 선방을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강 팔심을 자랑하는 배우 마동석의 영화 챔피언 함께 만나보시죠. 아리야, 마동석 나온 영화 찾아줘. 아리야, 최신순으로 정렬해줘. 어린 시절 미국에 입양됐던 마크.
You touch me again, you're dead.
한때 팔씨름 세계 챔피언을 꿈꿨지만 지금은 보안요원으로 생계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Hi.
어느 날 마크의 재능을 눈여겨봤던 스포츠 에이전트 진기가 팔씨름 대회 출전을 제안하고
이번에 한국에서 팔씨름 대회가 열리는데 근데 여기서 결승만 진출해도 세계대회 출전권을 받을 수 있대.
두 사람은 한국으로 오게 되죠.
호텔은 어디야?
마크는 한국행을 기회 삼아 오래전 헤어진 어머니의 집을 찾아갑니다.
누구세요? 괴물 같아, 오빠. 너무 커.
그곳에서 한 번도 본 적 없던 여동생 수진과
사실은 저희 엄마 아들이에요.
삼촌!
어린 조카들을 만나게 되고 어색한 동거를 시작하죠.
미안해, 알았지?
한편 진기는 사채업자와 손을 잡고 스포츠 도박을 은밀히 계획합니다.
So I really have to do this?
What's the matter, 형? 우리 다 얘기했던 거잖아.
사실 그는 처음부터 마크의 힘을 이용해 큰 돈을 벌어보려는 심산이었죠.
This is all about you using me to make money. I knew it from the start.
마지막 기회라고요. 잠깐만. 한 판 져주는 게
마크는 진기와 갈등을 겪으며 우승을 위한 외롭고 고된 훈련에 돌입합니다.
This is my last chance.
그는 동생 수진 그리고 조카들과 따뜻한 시간을 보내며 점점 더 가까워지게 되는데요. 과연 마크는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되찾고 팔씨름 인생 역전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영화 챔피언입니다.
사실 팔씨름이라는 종목, 예, 남자들 자존심 대결 때 항상 빠지지 않는 그런 종목이잖아요.
또 얼마 전에는 제가 그 무비빅 스타 코너에서 배우 마동석 씨를 직접 만났어요.
네.
최근에 마동석 배우가 그 미국 헐리우드 배우인 그 드웨인 존슨과 팔씨름 시합을 직접 한다고 해서도 화제가 됐는데요.
예, 예. 팔뚝을 보니까 저는 뭐 감히 도전장을 못 내밀겠더라고요.
그렇죠. 네.
직접 보신 소감은 어떠세요? 그 엄청난 팔뚝.
거의 뭐 상진 씨 허벅지 정도 되는 팔뚝인 것 같습니다.
제가 허벅지를 못 보셨군요. 네. 지금 제가 약간 숨기고 있는 상태인데, 예, 이게 벌크업이 되면 장난 아니에요.
지금 바지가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네요, 지금. 네.
어우, 몸이 아주 효과적이야.
사실 우리는 이 팔씨름이라고 하면 그냥 가볍게 즐기는 어떤 놀이 정도로만 생각을 해왔었는데요.
네네.
이 영화를 보게 되면 그 생각이 싹 바뀌게 됩니다. 팔씨름도 정말 하나의 치열한 스포츠구나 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데요. 영화 챔피언을 백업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네.
국내 최초 팔씨름 영화라는 점입니다. 이 챔피언의 김용환 감독이 이 영화를 기획하게 된 이유도 정말 간단합니다. 마동석이 팔씨름을 하면 재밌겠다. 이 한 줄만으로도 모든 것이 설명된다고 할 수 있죠.
마동석 배우 외에는 대안이 생각나지 않는 그런 영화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마동석 씨가 이 영화에서 보여주는 이 팔씨름 대결 장면들도 정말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을 하는데요.
네.
괴물 아니야? 너무 커.
극중에서 자신보다 훨씬 덩치가 큰 거인 같은 그런 팔씨름 선수를 단번에 쓰러뜨리거나 심지어 대한민국 팔씨름 1위 선수하고도 대결해서 결코 뒤지지 않습니다.
네.
이 서로 맞잡은 두 손이 팽팽한 기싸움을 펼치다가 한쪽으로 기울어지는 순간 정말 짜릿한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되죠.
이 마동석 배우 역시 실제로 팔씨름 선수들 거의 200명과 이 트레이닝을 거쳤다고 하고요.
예, 예.
최근 그 영화를 찍기 전까지 2년 정도는 정말 혹독한 이 팔씨름 훈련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극 중에 또 나오는 다양한 배우들이 실제로 또 팔씨름 대회에 출전한 선수들이 많았다고 하니까 그것도 보는 깨알 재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하지만 이 영화는 단순히 그 마동석 배우의 힘자랑으로만 기승전결을 끝내지는 않습니다.
네.
여기서 또 하나의 백업 포인트를 발견할 수가 있겠는데요. 영화 챔피언 속에 숨겨진 진짜 주제는 뜨거운 가족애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영화 속의 인물 설정부터 다양한 이야기를 품고 있었는데요. 먼저 마크. 예, 가족으로부터 버림받은 입양아 신세입니다.
엄마가 혼자 너무 힘들어서 오빠를 입양 보내게 됐거든.
그리고 수지는 혼자 아이 둘을 키우는 싱글맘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생판 남이었던 이 둘이 영화가 흘러감과 동시에 서로의 상처를 보듬고 하나의 가족이 되어가는 어떤 과정을 보는 것 자체도 굉장히 큰 감동이었던 것 같아요.
30년 전이니까 많이 오바 같은데.
저는 그 과정에서 이 손으로 하는 스킨십이라고 하는 장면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다가왔거든요.
네.
사실 팔씨름이라고 하는 이 동작 자체가 악수랑 굉장히 비슷하잖아요.
네.
약속?
챔피언이 되겠다고 이 아이들과 약속을 할 때라든지 대회에 출전하기 전에 가족과 파이팅을 외치거나 또 때로는 배신했던 친구를 용서할 때도 이 손을 내미는 동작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요즘처럼 정말 각박한 세상에서 우리가 그동안 잊고 지내던 이 따뜻한 손의 감촉을 잘 살려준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악수 한번.
아, 네.
<laughs> 여기 기둥 하나 두 개만 박아주세요.
마침 여기가
네.
손을 맞잡고 경기하는 이 페어플레이 정신, 그리고 가족에게 먼저 손을 내미는 따뜻한 마음, 이 모든 것이 담겨있는 영화 챔피언 꼭 백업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오늘의 백업 무비를 소개할 차례입니다. 배우 마동석의 리얼 팔뚝에 대적할 철심들이 대거 등장하는 영화입니다. 바로 리얼 스틸 함께 만나보시죠. 아리야, 로봇 나오는 영화 찾아줘. 아리야, 이 중에서 숀 레비 감독 영화 찾아줘. 퇴락한 전직 복서 찰리는 삼류 로봇 복싱 경기를 전전하며 밑바닥 인생을 견뎌내는 중입니다.
Man, I just need a little loan. You're a bad bet, brother.
그런데 어느 날 헤어진 아내의 부고와 함께 11살 소년으로 성장한 아들 맥스가 찾아오죠. 처음 만난 부자 사이는 서먹하고 냉랭하기만 합니다.
It's been a long time. You know, I'm your nice mouth.
You screwed me.
그러던 중 우연히 폐기물 더미에 버려진 고철 로봇 아톰을 발견하는 두 사람.
I think there's a whole robot in there.
아버지와 아들은 아톰을 정성껏 수리하고 훈련시키며 마음을 열고 의기투합하기 시작합니다.
환상의 팀워크를 자랑하며 승승장구하는 찰리와 맥스.
You remember this name? Atom. That's right. ATOM. This bot.
세간의 주목을 받으며 인기를 한몸에 얻게 되죠. 그리고 마침내 세계 챔피언십 로봇 복싱 대회에도 출사표를 던지게 되는데요. 그들은 최첨단 기술과 막강 파워로 무장한 챔피언 로봇을 꺾고 승리를 거머쥘 수 있을까요? 영화 리얼 스틸입니다.
네, 보통 로봇 영화라고 하면 이 거대한 우주와 또 이 외계 생명체와의 어떤 사투 이런 것들을 떠올리게 되는데요.
네.
이 리얼 스틸은 그런 점들이 없어서 굉장히 신선하게 다가온 로봇 영화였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로봇들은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그냥 링 위에서 승리하기만 되는 그런 로봇입니다. 자, 영화 리얼 스틸을 백업해야 되는 첫 번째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바로 세계 최초 로봇 복싱 영화라는 점입니다.
네, 일단 로봇과 복싱을 결합했다고 하는 설정 자체가 굉장히 신선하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예, 예.
이 강철의 로봇들이 맨몸으로 부딪히는 이 리얼한 액션이 굉장히 박진감 있게 다가오죠. 그래서 강력한 펀치가 오갈 때마다 들려오는 그런 음향들이 굉장히 실감났어요.
강철의 육중한 그 타격감과 그 소리가 리얼하게 들린 이유가 있어요. 이게 실제로 강철을 소재로 한 로봇을 직접 제작을 하고 실물 모형이 직접 연기를 하게 한 다음에 이제 후반 작업으로 CG로 약간 마무리를 한 정도. 그러니까 실제감 있는 액션을 그래서 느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이 극중에서 등장하는 이 로봇들의 국적이나 개성 같은 것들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네.
이 온몸이 한자로 뒤덮인 일본 출신 로봇 노이지 보이, 또 강렬한 빨간색의 모히칸 헤어스타일이 인상적인 마이더스, 두 개의 머리로 위협을 가하는 이 트윈 시티즈까지 로봇들의 이 다양한 생김새와 이 싸움 기술을 보는 것도 재미입니다.
특히나 이제 주인공 로봇 아톰이었잖아요. 인간의 동작을 그대로 카피하는 섀도우 기능을 갖췄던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그 맥스를 춤을 막 따라하는 장면 있잖아요.
그렇죠. <laughs> 네.
그것도 너무 귀엽고 그리고 아빠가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동작하는 걸 그대로 옆에서 따라하는 장면, 그런 것들도 굉장히 뭐랄까 인간 같다라는 생각을 주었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인간과 또 어떤 기계 사이의 교감 그리고 재미를 잘 살려냈다, 이런 연출이었다는 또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근데 아무튼 리얼 스틸이라는 영화가 더욱더 주목받아야 될 게 이게 강철보다 강한 부성애가 영화에 흐른다는 점인데요. 꿈도 없고 답도 없고 하지 말라지만 골라서 하는 그런 아주 정말 말썽꾸러기 아빠인데, 영화 초반에 찰리가 망가진 로봇을 그냥 이제 처분하려고 하니까 아들 맥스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So throw them away. That's what you do, right? Anything you don't need, you just throw away.
그 장면 이후로 뭔가 전환점을 맞게 되고 서로에게 진정한 아들과 아빠가 되어가는 과정을 바라본 것만으로도 어떤 로봇 액션 이상의 의미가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이처럼 그 철없던 아버지와 이 반항기 가득한 아들이 로봇 경기를 거듭해갈수록 이 서로를 그 독려하고 이 신뢰를 쌓아가는 그런 그 모습들이 보는 내내 가슴 한켠이 좀 따뜻해지게 만드는 느낌이 있었어요.
자, 피는 물보다 진하다가 아니라 피는 강철보다 뜨겁다라는 메시지를 우리 가슴속에 확 기억하게 만드는 영화 리얼 스틸, 여러분 꼭 백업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챔피언 결정전 팔심 대 철심이라는 주제로 두 편의 영화를 만나봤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챔피언을 향한 결정적 감동 한방이라는 명장면을 하나씩 뽑아보도록 할까요?
먼저 챔피언에서 제가 선택한 결정적 감동 한방 장면은 주인공 마크와 여동생 수진이 함께하는 밤바다 장면입니다.
혼자 뭐해?
마크와 수진은 밤바다 앞에서 맥주를 마시며 처음으로 진솔한 대화를 나눕니다.
엄마 마지막까지 오빠 엄청 보고 싶어 했어.
그럴 거면 왜 버려?
여자 혼자 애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든데. 엄마 보고 싶다. 우리 80만 판 할까? 가르쳐줘.
팔씨름 덕분에 서먹했던 분위기는 온데간데 사라지고 마크는 수진에게 일부러 져주기까지 합니다.
오, 세다, 세다, 세다.
두 사람이 진정으로 마음을 치유하게 되는 결정적인 명장면이죠.
그 장면을 통해서 서로의 마음을 보듬고 또 서로를 이해하는 계기가 됐었던 그런 순간이었는데 저는 이런 따뜻한 모습 속에서 가족이란 무엇인가 라는 걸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그 여동생 그 수진 입장에서는 이 백전백승을 달리던 그 오빠 마크가 유일하게 일부러 져준 상대이기도 하거든요. 그렇죠. 그처럼 이 재미와 감동이 함께 있는 영화가 챔피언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영화 리얼 스틸에서 제가 선택한 결정적 감동 장면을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로봇 아톰의 첫 번째 경기 장면입니다. 찰리와 맥스는 마침내 아톰을 데리고 로봇 경기에 처음으로 출전하게 됩니다.
Right, you want me to drive?
He's my bot, I got this!
This ain't a video game, kid. It's for real, right here.
You said he's coming home in pieces! What difference does it make?
All right.
부자지간의 신경전은 경기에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죠. 실전이 처음인 아톰 역시 상대 앞에서 맥을 못 춥니다.
Back. Stop. You're welcome.
Shut up, you're not helping!
하지만 경기가 후반전에 다다를 무렵 찰리와 맥스는 환상의 합을 맞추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결국 강력한 상대를 물리치고 승리를 얻게 되죠. 아버지와 아들이 처음으로 한 뜻이 되어 결정적 한 방을 날린 명장면입니다. 뭐 아빠와 아들이 그야말로 붕어빵처럼 닮은 부자인데요. 영화 안에는 화려한 로봇 액션들이 정말로 많이 등장하긴 하지만 이 경기가 또 가장 첫 승리를 장식했던 그런 장면인 만큼 또 의미 있는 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챔피언 못지않게 정말 리얼한 감동이 있는 영화 리얼 스틸, 여러분 꼭 백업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백업 무비 챔피언 결정전 팔심 대 철심이라는 주제로 영화 두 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과연 여러분의 마음속에 어떤 영화가 챔피언으로 등극할지 기대가 됩니다.
배우 마동석의 팔뚝 파워로 챔피언을 노리는 영화 챔피언.
개성 넘치는 로봇들의 강철 파워로 챔피언을 노리는 영화 리얼 스틸.
여러분의 취향대로 골라서
지금 BTV에서 감상하세요.